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위도우 저기서 빼꼼빼꼼 거리는데? 방백 사백. 내려갈게요.
그리고 프리즈 갔다. 야, 그냥 갔다. 집중해야겠다. 아,
이거 여기 있어요? 아니면 다시 절로 올라가요?
여기 있어요.
방백 잠깐 내릴게요.
방패 그 오백 단위마다 얘기해 주시면 될 거예요. 지금 다 들리니까. 오른쪽에 쓰나?
내게서 숨지 못.
칠백.
내릴 때 얘기해 주셔야 돼요.
네. 있을 때도요?
네, 있을 때도 얘기해 주셔야 돼요.
내렸어요. 옆에 맥크리 막아드렸음. 내려요. 천 오백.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내려요.
제가 지원해드려요.
궁온. 저 이거 들어갈게요.
상대 방패 내려, 내려주면 그냥 찍어버려요.
들어갈게요. 들어갈게요. 빼요.
오는데?
저 들어가요.
셀프 있으니까 그냥 안 쓸게요, 그걸. 나이스.
영웅님, 일어나세요. 발할라를 향하여.
이제 살려야 되네. 그냥 방패 들어요, 방패 들어요.
방패 들었어요. 들었어요.
살아야 돼, 살아야 돼, 방패 들어야 돼, 방패 들어야 돼, 살아야 돼.
없어요.
발할라를 향하여.
<laughs> 존나 웃기네 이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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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위도 그 집 제가 보고 있긴 해요. 내려왔다.
어.
이천.
당신에게
좀 뒤로 갈게요. 저 궁극기 구십 퍼센트. 구십삼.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요번에 애들 올 때 차는데 방벽 내려요. 이 쓰고 올게요. 궁온. 이거 저 들어가도 되죠? 위도 잘렸는데. 안 되나?
네. 원숭이 생겼어요. 프리즈 옆에, 아, 플라워 옆에 원숭이 있다. 어, 왼쪽에. 초원숭이 상대.
어, 얘네, 얘네 라인 빠졌어요.
아, 빠진다, 이거.
저 궁 있어요.
나이스 궁. 저 죽어요.
나이스. 위도 궁 월에 석양 뒤에. 제가 방벽 들어놨어요.
형, 끝.
저 힐 좀, 루밍님.
지금 가고 있어요. 죽어가지고.
오케이. 맥크리 오른쪽이요. 천오백, 천,
정면 스나. 오른쪽에 맥크리.
팔백.
저 스나 맞았어요. 피 없음.
오른쪽으로 다 들어와요.
지금 힐러 없어요. 까비. 상대 메르시 없어요.
이거 라인 따러 갈게요. 라인 다운. 궁, 궁 오십 퍼센트.
나이스.
아니, 구십 퍼센트.
끝, 끝, 끝. 잘하시네, 이 라인하르트.
팀이 잘해주니까는 뭔가 할 게 있네요.